네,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서울 곳곳에서 독립운동가를 기리는 특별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얼굴을 마주할 수 있는 역사 체험형 전시를 최다혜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피고 경성사립 배화여학교생도 서대문형무소 오백이십팔 번 소은명.
땅에서 솟아오른 관 속에서 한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천구백오 년생, 배화학당에 재학 중이던 소녀 소은명. 만세를 외치다 옥에 끌려간 독립운동가입니다. 소은명 선생의 목소리는 모교인 배화여대 후배가 연기해 재현됐습니다. 이회영 기념관에서 기획된 이번 전시는 독립운동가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목소리 전시입니다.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해서 여성 독립운동가 열두 분의 목소리를 담은 특별전 목소리를 개최합니다. 다섯 분의 연극 배우와 그리고 실제로 그 여성 독립운동가와 관련이 있는 학교 후배 두 명이 참여를 해주었어요.
유관순 열사를 비롯해 일제강점기 평양 을밀대 지붕 위에서 고공농성을 벌인 강주룡 선생과 초기 의병투쟁을 이끈 윤희순 선생 등 널리 알려진 인물부터 상대적으로 덜 조명받았던 여성 독립운동가까지 열두 명의 목소리가 담겼습니다.
삼일운동 뭐 당시 사진이나 그 일제강점기 시절 만세운동을 펼친 사진들을 보면은 거기서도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여성이 굉장히 많아요. 여성 독립운동가들의 어떤 가치를 다시 그 존재를 역사의 주체로 불러내고.
성북구청에서도 특별한 전시가 열렸습니다. 성북구를 대표하는 이육사 시인과 한용운 선생 등 독립운동가 여든 명의 모습을 성북구 소재 미술대학 학생들이 정성껏 그렸습니다. 낡고 훼손된 사진을 복원하기 위해 몇 개월 동안 세밀하게 작업했고 결의에 찬 표정 속에서도 밝은 모습을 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제 선명하지가 않아서 최대한 그분의 실존의 모습에 가깝게 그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너무 좀 우울하지 않고 좀 더 밝고 따뜻한 느낌을 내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어, 이번이 또 성북 광복 팔십 주년인 만큼 어, 팔십 분의 독립운동가들을 다 그림으로 한번 옮겨서 그려보자, 그렇게 기획을 했습니다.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독립운동가를 기억하고 기리는 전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목소리 전시는 다음 달 칠 일까지 이회영 기념관에서, 성북구의 그림 전시는 성북구청에서 이달 이십팔 일까지, 원본 그림은 삼육구 예술터에서 다음 달 십사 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최다혜입니다.